어?
아까 밥 먹었어?
어.
미어.
뭐 하다 왔니?
와, 그렇지.
뭐라?
겁나 잘 그렸네.
내가 그림 뭐야?
오늘도 청소 중입니다. 너무 춥다.
거요?
찍고 싶어서.
맛있겠어요?
퍼플 공주 나와라. 오바.
안 올라와.
오바.
뭔데요?
열어주세요.
드리는 중간에 장난치지 않고 바른 자세로 예배드리는.
이거 봐봐. 엄청 많이 차이 나지? 짜잔. 이렇게 해봐. <laughs> 망했다. 아시죠? 이거 세숫대야에 물 켰는데 갑자기 샤워기에서 물이 뚝뚝뚝. 아.
아, 무서워.
하움. Talking about? What are you talking about?
니 근데 안 가도 돼?
어? 거기서
아니, 갑자기.
왜? 첫 집주인데요?
왜 저래?
<laughs>
내가 나 옷까지 안 했다.
야, 메리미.
그니까 내가 얘기했잖아.
메리.
야, 근데 얘 연기 시원찮은데?
뭔데?
이 빨리 해라.
이거 뭔데?
이거 몰라. 너
헬스야?
아니?
몰라. 동영상이야?
동영상인데? 아, 동영상인가?
동영상이라고? 그냥 하자, 그냥 하자.
아, 동영상일까?
모르겠어. 혹시 나 다리 끄는 아, 뭐하냐, 유빈 언니 했어.
야, 뭐하냐.
야, 쟤 시원찮다. 뭐하는데? 야, 언니 줘봐.
야, 여기 한번 보세요. 우리 사진 찍자.
야, 알았다, 알았다. 야, 안 보인다.
야, 실화가 잠시만.
된 건가?
갔어?
들어와. 어제 연습했다가.
쉽게 가자. 쉽게 가자.
제발, 제발 쉽게 가라.
아, 쉽게 해라, 쉽게 해라. 2, 1, 6, 1.
어.
전혀.
이 6보다 밑에 있나? 아우치. <laughs> 표정 봐라.
없어. 안 돼!
야, 니 다른 거지? 아, 잠시만, 빨리 내봐. 눈 보지 말고.
눈 삐주면 안 된다. 우리 이겼다 이미.
야, 안 보였다, 안 보였다.
빨리. 아니야. 어?
야, 니 끝났다.
끝이지, 끝이지. 너, 찬영이.
졌다, 졌다, 너.
너, 12다.
그럴 줄 알았다.
어떻게 12가 남냐?
숫자 뭔가요? 숫자 뭔가요?
왜 12가 남냐고. 니 절대 못 아, 민원 들어와. 잘했어. 아, 나 진짜 이렇게 자고 싶다.
야, 니 내가 진짜 짜증난다.
분노의 양치질.